일요일에 따로 질문 다 받아줄게요.
예.
그리고 영상 보고. 씨. 저 여기 함수 내용은 쉬운데 1대1 대응 정도만 조심하고 함수 개수 문제만 좀 조심하면 되는데. 자, 함수. 준영아, 함수의 정의가 뭐냐? 함수의 정의.
Y값 하나, X값 하나.
거꾸로 불러. 왜?
X값 하나, Y값.
함수는 x값 하나가 정해지면 어떤 규칙에 의해서 y값 하나가 정해지는 걸 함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x값이 어떤 x값들을 함수에서 가지고 있냐, 함수가 어디에서 정의되는가. 그래서 요 x값이 정의역이라고 불렀었고, 이거 더듬어 보세요. 빨리 와. 9시 50분 수업인데 아저씨 10시에 와. 아저씨. 벌써부터? 그 다음에 y값은 될 수 있는 새끼와 화살표 받는 새끼를 구분하셔야 돼요. 일단 될 수 있는 새끼들 전체를 공역이라고 하고, 그 중에 화살표를 받는 아이, 예를 들어 f라는 함수가 있는데 정의되길 1이랑 2랑 3이랑 4에서만 함수값들이 정해진대요. 그리고 정해질 수 있는 곳은 1, 2, 3, 4, 5라고 이렇게 부르면, 그러면 x값 하나에 y값 하나가 정해진대, 동규야. 이런 식으로. 또 x값 하나에 y값 하나가 정해진대. 이런 식으로. 그럼 x 하나를 정하면 f에 의해서 y 하나가 정해지고요. X가 정해지면 거기에 의해서 어떤 규칙에 의해서 y 하나가 이렇게 정해진대요. 그러면 동규야, 공역이 뭐냐? 공역. 1, 2, 3, 4, 5가 공역. 그 중에 빨리 와. 풍락 중이라 그랬나? 풍성 중이라 그랬나? 야, 너네 셋 다 동창 아니야? 약간 좀 물이 좀 이상한 것 같아. <laughs> 한술이 많아. 일찍 다니고 그래서 시너지 가졌어? 어. 자, 그래서 요렇게 될 수 있는 y값 정체를 공역이라고 하고, 그 중에 1, 2, 4를 치역이라고 합니다. 치역. 치역 기호로 어떻게 표현합니까, 종민아?
공역은 y로 쓰고요. 정의역은 x로 쓰고요. 치역은 까먹었다, 양표. 치역은 하나, 치역은 뭐라고 씁니까? 기호로. F라는 함수에 x라는 집합을 집어넣어서 나온 모든 값들이라서 f large x 이렇게 씁니다. F large x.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면 애들이 저는데, 자, y는 f large x를 만족시키는 함수를 찾아라. 이렇게 나오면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요 새끼가 공역, 요 새끼가 치역. 그럼 동규야, 지금 공역이랑 치역이랑 같아 달라? 다르지. 이런 함수면 돼, 안 돼? 안 되지. 얘를 만족시키는 함수는 얘가 1, 2, 3, 4고 얘가 1, 2, 3이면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된다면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가 되겠지. y랑 f large x가 서로 같다. 공역과 치역이 같은 함수. 이해돼? 1대1 대응이 공역과 치역이 같아서 이 표현 나왔을 때 애들 많이 저니까 치역이 f라는 함수에 정의역을 모두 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라서 f large x인 거 좀 기억해 주셔야 되고, 이게 공역과 치역의 표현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럼 x값 하나에 y값 하나가 결정되는 게 함수라고 했으니까 동규 x값 하나에 y값이 두 개 결정되면 이건 함수일까 아닐까? 1이 1로도 가고 2로도 간대. 이렇게 생기면 이거 함수일까 아닐까? 함수가 아니고, 테리나 이해돼? x 하나에 무조건 y가 하나여야 돼. 그럼 그래프에서는 얘가 어떻게 생기냐면, 자, 원은 테리나 함수라고 배웠어? 함수 아니라고 배웠어? 원. 자, x가 1일 때 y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지. 그래서 우리 원 배울 때 뭐라고 배웠냐면 함수라고 안 배우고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배웠죠. 이해돼? 그래서 원처럼 x값 하나에 y값이 두 개 걸리는 이런 새끼는 함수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나중에 미적분 2 갔을 때 문과 애들은 끝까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전부 다 x값 하나에 y값이 두 개 결정되는 것들은 무조건 함수가 아니라고 배우고, 이과 애들은 나중에 미적분 2 가서 x값 하나에 y값이 두 개 되는 함수를 음함수라고 배웁니다. 음함수. 그래서 이과 애들은 지금 말하는 우리가 배우는 함수의 개념이 양함수라는 것도 기억을 좀 하고 계시면 좋아요. 나중에 음함수라는 것도 배울 거예요. 음함수라는 것도 준영아 꼭 기억해야 된다. 너는.
자, 그래서 그럼 그래프에서 함수인지 아닌지를 따지려면 동규야, x값 하나에 y가 몇 개 걸리는지 보시면 되죠. 요렇게. 그럼 y가 두 개 걸리니까 이런 건 함수가 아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요건 함수일까요? 아닐까요? 치현아? 얘는 함수야 아니야?
아니에요.
함수가 아니야. Y. x값 하나에 y가 두 개 걸리니까. 그리고 얘가 만약 정의역이 모든 실수라고 얘기하면, 자, 이렇게 생겼어. 이번엔 가영아, 정의역이 모든 실수래. 얘는 함수일까요? 아닐까요? 이렇게 생기면
맞아요.
함수가 맞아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가 뭐예요?
아, 아니.
아니에요. 정의역이 모든 실수라고 얘기했지. 근데 음의 정의역에서는 y값들이 정해져 안 정해져? 안 정해지지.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생긴 거야. 음수 마일 0, 1이면 얘는 안 가고 0이 0으로 가고 1은 1로 가고 지금 이렇게 생긴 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함수의 표현 방법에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함수의 표현. 제일 일반적으로 쓰는 건 너네들이 알다시피 제일 많이 쓰는 건 y는 fx 이렇게 쓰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x, fx. <coughs> 순서쌍만 주어지더라도 요 새끼가 어떤 함수 위에 있는지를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그래서 자, y는 2x라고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x, 2x라고 이렇게 쓰면 우리는 뭐라고 읽어야 된다? 아, y는 2x 위에 있는 모든 점을 뜻하기 때문에 요 새끼가 지금 나타내는 함수가 y는 2x 위에 있는 모든 점이구나 라고 이렇게 읽을 줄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집합과 집합의 표현 관계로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때는 언제 많이 쓰냐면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들은, 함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들은 x라는 집합에서 정역이라는 집합에서 공역이라는 집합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되는지 이렇게 화살표 받는 걸 대응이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대응되는지를 따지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런 함수가 몇 개 있냐고 물어봤을 때, 혹은 정의역이 유한개일 때는 보통 이렇게 많이 써요. 정의역이 유한개일 때는 함수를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1221번 한번 보시면 1221번 배운 것들을 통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동기야, 첫 번째. 자, 1은 어디로 가는데 1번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자, 1이 가는 함수값은 2다. 참. 그 다음에 채훈아, 정의역은 x다.
맞아요.
맞아요. 태린아, 공역은 y다. 맞죠? 그러면 준영아, 치역은 1, 2, 3이다.
네. 아니,
치역은 뭐예요?
0, 2, 3. 아, 0, 2.
0이다. 그러면 종현아, 함수냐 이거? X 하나에 y가 하나 가면 함수. 이거 함수야 아니야?
맞아요.
그럼 종현아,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함수가 아닐까?
아니,
아니지. 요렇게 생겼다고 하면 함수가 아닐까? 요렇게 생겼다고 하면 얘는 함수가 아닐까? 1이 가 안 가 이 새끼야. 1이에요.
아니다.
1이라는 정의역이 y에 가서 대응되지 않지. 그러니까 얘는 함수가 아닌 거지. 태선아 이해돼 여기까지?
네.
자, 그래서 이 중에 특별히 여기서 이제 조금 더 해드릴게요. 자, 함수의 종류를 세 개를 배울 건데 기본적으로 첫 번째 상수함수, 두 번째 항등함수, 세 번째 1대1 대응을 배울 거거든요. 이렇게. 이 중간고사 때처럼 시험이 여기 내용이 빡세지가 않아요. 문제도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고 개념 정도만 좀 잘 잡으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상수함수는 모든 x값이 하나의 함수값을 가지면 요걸 상수함수라고 부릅니다. 상수함수. 그래서 그 실수 전체에서 생각하시면 문제 푸는데 별로고, 요렇게 함수를 집합으로 표현해 놨을 때 한슬아, 상수함수라고 얘기하면 될 수 있는 함수가 몇 개 있냐고 물어볼 거야. 몇 개 있을까요? 모든 x값이 하나의 함수값을 갖게 만들어주는 함수는 여기서 몇 개 만들 수 있을까? 몇 개? 어? 자, 1, 2, 3, 4가 전부 다 어디로 가야 상수함수야? 1이 만약에 1로 가면 그럼 2도, 3도, 4도 전부 다 1로 가야 상수함수. <clears throat> 이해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게 몇 개 있어?
네 개.
4개? 왜? 그 다음에 불러봐 또 3개지.
아, 세 개.
3개, 3개. 자, <clears throat> 그래서 개수 셀 때는 <clears throat> 자, 개수 셀 때는 자, 1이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가지 있어요. 상수함수더라고 해도 여기로 갈 수도 있고 여기로 갈 수도 있고 여기로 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세 가지. 대신 상수함수라고 얘기하면 2도 1이 가는 곳, 3도 1이 가는 곳, 4도 1이 가는 곳으로 가야 되니까 얘네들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각각 한 가지씩. 이렇게. 그래서 1도 고르고 2도 고르고 3도 고르고 4도 고를 거니까 얘네들은 곱하기 처리해서 경우의 수를 세줘야 하지. 동기야, 경우의 수 기억나? 그래서 함수의 개수를 물어보면 각각의 정의역이 몇 개씩 선택할 수 있는지 보는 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1이 선택할 수 있는 건 3개지만 상수함수라고 얘기하면 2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무조건 1이 선택하는 걸 골라야 돼서 전부 다 한 가지씩 이렇게 되면서 한 가지씩 이렇게 되면서 전체 경우의 수는 3가지 됩니다. 3가지. 그래서 상수함수의 정의는 모든 정의역이 하나의 함수값을 갖는다고 얘기하면 이 새끼는 상수함수입니다. 그러면 정민아, y는 절대값 x는 상수함수다. 그러면 맞을까요? 틀릴까요? 틀려요. 아무 말도 없으면, 자, 함수에서 기본적으로 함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정의역도 실수 전체고 공역도 실수 전체입니다. 그걸 하나 약속하고 시작할 거예요. 함수는 특별한 말이 없으면 정의역과 공역이 실수 전체인 걸로 약속하고 시작합니다. 그러면 요 새끼가 마이너스 1일 때 1로 가고, 그냥 바로 표현할게요. 마이너스 1일 때 1로 가고 0일 때는 0으로 가고 1일 때는 1로 가는 요런 류의 함수가 될 거예요. 요런 식으로. 자, 그런데 정민아 다시 얘가 정의역이 마이너스 1과 1이라면 얘는 상수함수일까요? 아닐까요? 상수함수가 맞죠? 왜? 모든 정의역이 어디 가서 꽂힐 거니까? 1 가서 꽂힐 거니까. 이해돼? 채훈아?
네.
그러면 너 하나 만들어봐. 요 새끼가 상수함수가 되도록 하는 정의역 이거 말고 또 뭐 있는지 만들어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2랑 2를 정의역으로 잡아도 요 새끼는 상수함수일 겁니다.
2.
이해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앞에 있는 지금 전체 집합이 마이너스 10에서부터 10까지 이렇게 되는 전체 집합에서 우리가 정의역을 만들 수 있대요. 그럼 태선아, 상수함수가 될 수 있는 정의역은, 그리고 정의역은 개수가 2 이상이어야 된대요. 상수함수가 될 수 있는 정의역의 개수를 구하라고 얘기하면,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면 몇 개가 될 것 같아서?
10개.
10개. 이런 식으로 문제를 세팅할 수 있으니 상수함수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수 전체에서의 상수함수는 y는 k 형태로 쓰여져 있어요. 이렇게 생긴 게 상수함수예요. 근데 실수 전체에서 물어보는 건 지금 이 단원에서는 거의 상수함수가 뭐야? 그러면 선생님 y는 3이요, y는 4요, y는 5요 이렇게 생긴 변수 x가 주어지지 않고 상수항으로만 이루어진 함수가 상수함수인데, 실제로 이제 이 부분에서는 요 정의를 이용해서 선생님이 세팅한 요런 식으로 정의역을 제한했을 때 요 함수가 상수함수인가 아닌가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상수함수의 정의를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번에는 항등함수. 항등함수는 모든 정의역이 자기 자신을 함수값으로 갖는 함수를 뭐라고 부르냐면 항등함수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실수 전체에서는 얘도 쉬워요. y는 x만 항등함수예요. 실수 전체에서는 y는 x만 항등함수인데 이제 일부러 또 장난을 치겠죠? 자, y는 x 세제곱이라는 함수가 항등함수가 되는데 정의역의 개수가 몇 개라고 하냐면 3개라고 해요. 3개. 그럼 하은아, 정의역이 뭐길래 요 새끼가 항등함수가 되는 걸까?
0, 1, 1, 마이너스
0이랑 마이너스 1이랑 1이라서 이렇게 잡아주면 항등함수가 되는 게 맞지?
1.
근데 정의역에 동규야 2가 들어가면 이건 항등함수가 아닐까? 아니지. 2 집어넣었을 때 2 나와야 항등함수인데 2 집어넣었을 때 8이 나오니까 항등함수가 아닌 게 되지. 이해돼? 그러면 자, 얘가 항등함수가 되려면 x값이 0 이상인 정의역만 갖는다면 항등함수가 되겠지. 아니, 안 와.
네.
지각했으니까 늦게 가.
아, 저 오늘 약속 있어서.
아, 꺼져. 맨날 약속해.
아, 진짜 오늘 있어요.
숙제는 다 했어?
아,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조금밖에 안 남았어. 요렇게요. 그래서 항등함수랑 이게 언제 철들어?
야, 시험 기간 때 하는 것처럼 하면 완전 넘사 될 텐데.
아, 네.
아, 시험 기간에만 열심히 하고, 아이, 그리가 진짜 짜증나. 야, 빨리 봐. 자, 그래서 항등함수는 모든 정의역이 자기 자신을 함수값으로 가지면 요 새끼가 항등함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마지막으로 1대1 함수, 1대1 대응. 자, 1대1 대응은 1대1 함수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 1대1 함수. 자, 1대1 함수란 x값과 x값이 서로 다르면 함수값도 서로 다른 함수를 1대1 함수라고 부릅니다. 즉, 이렇게 집합으로 표현했을 때, 자, 1이 2로 가고 2가 2로 가고 3이 3으로 가면 요 새끼는 현서야, 고현서, 이거 1대1 함수가 아닐까? x값이 다른데 함수값이 똑같은 게 존재하죠. 요런 건 1대1 함수가 아닙니다. 1대1 함수이려면 서로 다른 새끼가 다른 곳으로 가셔야 1대1 함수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 1대1 대응은 일단 기본적으로 1대1 대응은 1대1 함수여야 하는데, 식으로 써드릴게요. x값이 달라지면 y값이 달라져야 되는데 거기에 추가로 조건이 하나 더 붙습니다. x값이 다르면 y값이 이렇게 달라야 되는데 여기에 플러스 f x와 y가 같아야 얘를 1대1 대응이라고 불러요. 1대1 대응. 그럼 태희야, 이거는 1대1 대응이냐 아니냐? 1대1 대응이 아니지. 이유는 1이 공역이지만 치역은 아니니까. 그래서 1대1 대응은 공역과 치역의 개수가 똑같기 때문에 무조건 정역의 개수와 공역의 개수가 서로 똑같아야 됩니다. 요렇게 똑같아야 돼요. 이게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데 이번 기말고사 범위에는 1대1 대응이 무조건 시험에 나오거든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동규야, 1대1 함수를 이렇게 그려보면, 자, 거꾸로 한번 보내볼게. 이렇게 가는 거 말고 이렇게 보내볼게. 이렇게 보내는 함수를 무슨 함수라고 했는지 기억나냐?
역,
역함수, 역함수였어. 그럼 이렇게 보냈을 때, 거꾸로 보냈을 때, 그럼 여기가 정역이고 여기가 공역일 거 아니야? 그러면 얘 함수냐 아니냐? 이렇게 생기면 함수가 아니지. 이유는 5가 정역인데 함수값이 없으니.
5가
그러면 이번엔 1, 2, 3이 1, 2, 3으로 갈 건데, 수연아, 요러면 역함수가 존재하니 안 하니?
음,
안 해. 이유는 이유는 뭐야? 1이 함수값 있어 없어?
X.
그리고 2는 함수값이 몇 개야?
2개.
x값 하나에 y값 두 개 되면 함수라고 아니라고?
아니.
아니라고. 그래서 1대1 대응만 역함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1대1 대응만 역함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요 새끼가 가장 중요한 개념이 됩니다. 1대1 대응이 바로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이에요. 1대1 대응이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이라서 요 새끼가 제일 중요해져요. 자, 그러면 문제를 쭉 좀 풀어보면 1226번. 자, 경우함수 태선아, f-2 얼마고 f2 얼마냐?
마이너스 3.
f-2는 마이너스 3 위에 넣어야 되죠. 그 다음에 f2는 0.
0.
겁나 쉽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1233번. 자, 요렇게. 자, 요거는 두 가지 풀이가 있는데 일단 한번 보세요. 자, 첫 번째 F10이 16이라고 얘기했으니 요 아이가 16이 되게 해주는 x값을 찾습니다. 얘가 10이 되게 해주는 x값을 찾아요. 그러면 그 x값을 여기에도 집어넣을 거니까 따라서 f10은 9 플러스 k가 될 겁니다. 요렇게. 아마 태린이는 이게 얘는 많이 쓰는 기본 풀이는 아니고 그냥 문제를 좀 빨리 풀고 싶어서 이해가 되는지 한번 보세요. 여기 이 식은 항등식이야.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함수 fx가 다음과 같다라고 얘기하면 x에다가 뭘 쳐 집어넣든지 간에 항상 성립합니다. 따라서 fx가 뭔지 안 찾고 나는 fk만 빨리 구하고 싶으니까 k를 구하려고 양변에 3을 집어넣으면 왼쪽은 10, 오른쪽은 9 플러스 k가 되고 그게 16이 됩니다. 이렇게. 따라서 k는 얼마가 될 거냐면 7이 될 거예요. 그럼 이번엔 f7 구하라고 했지? 태린아, f7 구하려면 x에 뭐 집어넣으면 되겠어?
2 집어넣으면 F7은 4 더하기 K, 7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11이라고 찾는 게 그냥 얘를 좀 빨리 풀고 싶어서 푸는 방법이고. 근데 보통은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보통은 자, 함수가 아이고, 한 번만 가면 좋은데 쉬운데 나온 이 함수 값을 다른 함수에 또 집어넣기도 합니다. 요렇게. 자, 요런 함수를 준영아 무슨 함수라고 불렀어? 그게
동그랑.
그러니까 무슨 함수? 까먹음?
예.
태희야 이거 무슨 함수?
합성.
합성함수라고 불렀어요. 합성함수. 합성함수. 그래서 얘는 쉬운 문제라서 방금 전처럼 그냥 적당한 숫자를 대입해서 바로 답을 빨리 구해도 되는데 요 새끼는 가장 기본이 뭐냐면 합성함수라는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요 새끼가 합성함수라는 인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안이 x가 아니면 무조건 합성함수입니다. 합성함수예요. 저 안이 fx라고 나오지 않는 모든 함수들은 요 새끼는 합성함수라고 보시면 돼요. 합성함수. 그러면 처음에 g라는 함수가 3x 플러스 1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f인 거야. 요렇게. 그래서 합성함수는 풀이법이 어떻게 정해져 있냐면 합성함수로 표현되어 있으면 요 새끼는 무조건 이 f라는 함수가 이 박스를 f라는 함수라고 할게요. F라는 함수에 x를 집어 넣었더니 요 새끼는 x제곱 플러스 3x로 나오더래. 요렇게. 그러면 어떤 숫자를 함수에 집어넣으면 그 수를 제곱한 것과 3배 한 걸 더해주는 게 바로 f라는 함수인 거잖아. 근데 이 정신 나간 게 여기다가 3x 플러스 1을 넣었더니 여기가 5x제곱 더하기 4x로 나오더래. 자, 이렇게 얘기하면 그 규칙이 뭔지 잘 보이십니까? 보여서 f라는 규칙이 뭐길래 3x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요 새끼가 나와? 5x제곱 플러스 4x가 나와. 한눈에 보이지 않지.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게 좋으냐면 야, 눈치 잘 거야. 씨. 세훈아, 나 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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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 들어. 얼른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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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래서 무슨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되냐면 자, 여기에 a를 집어넣었대. 근데 여기가 어떻게 나오냐면 a제곱 플러스 3a로 나온대. 자, 그러면 요 f는 동규야, 무언가를 집어넣었을 때 어떤 규칙에 의해서 함수값이 결정되는 거야? 제곱한 다음에 3배 한